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쭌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우리 스윙하면은 쫙 선수들처럼 이렇게 팔 쭉 뻗고 싶잖아요. 그런데 나는 아무리 해도 팔이 안 뻗어져. 팔을 뻗으려고 하면은 머리도 나가고, 아무리 뻗으려고 해도 치킨윙 뭐 등등의 좀 시원시원하게 공을 쳐주는 느낌도 나는 원하는데 그게 잘 안 나와요. 자, 그 느낌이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레슨 해드렸던 내용들 중에서도 어, 모든 동작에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 치킨윙이 나오는 거는 팔이 당연히 뻗어지지 않는 건데, 팔이 뻗어지지 않을 수밖에 없는 모션을 내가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모션들이 저는 오늘 뭐 이런 힌트를 가지고 몸의 회전 뭐 이런 식으로 레슨할 건데, 여러분들이 끝까지 들어주시면은 오늘 조금 더 쉽게 편하게 팔을 뻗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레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팔이 뻗어지지 않는 모션으로 공을 하나 쳐볼게요. 자, 공 맞는 건 조금 둘째 치고 이게 팔이 이렇게 빠졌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자, 이 빠진 팔에 제가 팔만 가만히 냅두고 몸의 회전만 조금 더 해볼게요. 자, 어때 보이나요? 생각보다 팔이 빠진 것보다는 그냥 몸으로 친 것 같죠? 자, 제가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팔이 빠졌죠? 팔을 가만히 냅둔 상태로 몸을 돌려볼게요. 어때 보이나요? 선수들이 이렇게 쭉 가지고 가는 이런 몸의 모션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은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팔은 몸이 안 돌았을 때 빠졌다고 하는 것이지, 이거를 아, 나는 팔이 너무 안쪽으로 빠져, 앞으로 놓으려고 해도 계속해서 빠져요. 우리의 스윙은 이 안쪽 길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팔이 빠지는 원인은 팔이 뻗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고 내 몸이 돌지 않는 거예요. 자, 팔이 아무리 해도 뻗어지지 않는 이유는 내 몸이 돌지 않기 때문에. 지금 몸은 이쪽 길을 보고 있는데 내 팔은 당연히 진행이 이렇게 사선으로 가야 되잖아요. 몸이 돌지 않은 상태에서 그 방향으로 가려니까 얘는 구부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몸이 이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돌아주면은 내가 편안하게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느낌을 할 때 여러분들이 좀 고정관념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조금 내가 인아웃으로 이렇게 팔을 이쪽으로 뻗으려고 해야 한다. 네. 자, 그게 거기서부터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내 몸이 회전을 못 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뻗는 것만 생각을 하니까 내 몸이 돌아가야 하는 이 사선 방향으로 돌아주지를 못하는 거죠. 내가 아무리 뻗으려고 해도 지금 스틱이 지금 이 방향을 보고 있죠. 우리는 연습 스윙할 땐 이렇게 하죠.
그런데 몸의 회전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결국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몸의 회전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때의 모션이 무언가 머리가 나가는 것 같고 골반이 빠지는 것 같고 그런 모션이 들어요. 이렇게 하면 슬라이스가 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깨주셔야 하는 그런 생각들이에요. 생각보다 우리는 몸이 척추각을 중심으로 돌면은 이 방향으로 돌아야 내 척추각을 유지하고 돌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너무 이 방향으로 이렇게 밀려고 하면은 내 몸이 들리거나 이렇게 돌지 않는 모션이 생기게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드리는 연습 방법이 있어요. 할아버지 스윙. 네. 머리를 꾸정하게 이렇게 골반을 뒤로 빼고 머리가 앞으로 가게. 그러면 지금 스틱이 이만큼이나 왔죠. 내가 그렇게 막 몸을 돌리는 느낌도 아니에요. 하체만 이렇게 탁 해도 아무리 해도 안 돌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음. 비유를 하자면 여기 이렇게 결승선이 있어요. 내 턱이랑 정수리랑 레이싱을 할 건데 내 턱이 일 등을 하는 게 아니고 내 정수리가 일 등을 하는 느낌으로, 네, 그런 느낌으로 한번 몸의 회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옆에서도 보여드릴게요. 턱이 일 등한 모션이에요. 그리고 정수리가 일 등한 모션. 조금 꾸부정해 보여도 내 스윙의 라인이 뭔가 선수들의 피니시 느낌이 나죠. 이렇게 사선으로 몸이 팔의 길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잡고 있는 것이 아니고 옆에서도 이렇게. 자, 이게 처음에 할 때는 꾸부정해 보이고 이상해 보이지만 내 몸의 회전 느낌을 알고 난 다음에는 잡혀있는 모션을 칠 수도 있어요. 제가 몇 개 더 보여드릴게요. 자, 머리가 나가는 모션. 음. 자, 이렇게 해도 우리가 하체가 너무 안 써지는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지금 하체가 이렇게 채 맞았어요. 우리 이렇게 해도 힘을 잘 쓰면은 이렇게 하체가 먼저 돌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면 덮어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하실 수 있는데 저 영상에서 이제 옆에 이제 다운스윙 느낌도 같이 봐주시면은 그 느낌을 훨씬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오늘은 내가 너무 하체만 돌리고 몸은 잡아놓고 이렇게 뻗으려고 하는 느낌이 오히려 내 팔을 뻗어지지 못하게 하고 있었을 수 있다. 왜냐? 내 몸의 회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자, 이 회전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내 몸이 훨씬 수월하게 팔이 뻗어지더라. 자, 여기서 부가 설명을 좀 더 해드리자면 제 오른팔로 이렇게 스윙을 할 건데 왼쪽 어깨 이렇게 편안하게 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왼쪽 어깨보다 더 가기가 힘들어요. 우리 몸의 구조상.
더 가려고 하면은 머리가 조금 이렇게 따라 나가는 이런 모션을 하게 돼요. 자, 여기서, 여기서 옆에서도 보여드리면은 일자, 일자 뻗은 모션, 그리고 왼쪽 어깨, 왼쪽 어깨, 그리고 여기에서 돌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 팔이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뻗어지죠. 똑바로 뻗는 것이 아니고, 똑바로 뻗게 되면은 내 팔은 사선으로 움직여야 되는 우리 흐름 때문에 가려고 당기게 되는 거예요. 자, 처음부터 이 모션을 잡아주는 거예요. 내 오른팔이 너무 뻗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이 방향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뻗어주는 거죠. 여기에서. 이쪽으로 뻗는 게 아니고요. 이쪽으로 뻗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뻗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몸도 이만큼밖에 돌지 않았던 모션이 쭉 이렇게 돌아지는 거죠. 내 팔도 이 방향으로. 자, 이렇게. 아니고요. 생각보다 이 할아버지 모션이 여러분들한테 이 몸의 회전을 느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내 팔을 뻗는 데에 너무 집중을 하지 말자는 거죠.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보는 거예요. 자, 내가 지금까지 팔이 뻗으려고 했는데 아무리 뻗어도 뻗어지지 않았어. 그 이유가 내가 팔을 못 뻗는 것이 아니고 못 뻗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내 몸이 회전을 하지 못해서. 그래서 오늘 회전하는 드릴을 제가 알려드렸어요. 정수리가 일 등, 정수리가 일 등, 그리고 할아버지 꾸정하게. 네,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면은 내 몸이 어? 생각보다 회전이 잘 되고 편한 느낌이 드시면은 잘하고 계신 거예요. 음, 그냥 툭툭 쳐보는 거예요. 툭, 툭 이렇게 제 모션으로 이렇게 비교하면서 따라 하시면서 해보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스윙이 되시면서 오, 팔도 뭔가 조금 뻗어지는 느낌인데 내가 이쪽으로 뻗는 거는 못해요. 음, 그냥 이쪽으로 뻗는 게 선수들이 뻗어지는 거니까 내가 뻗어지는 느낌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서 연습해보시면은 아, 이게 뻗어지는 거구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팔을 뻗는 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아, 이런 고정관념이나 생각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설명했는지 잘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빵빵준프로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